오래 못 가. 내가 볼 때 썸은 타는 것 같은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어, 남자와 여자 두 분의 사주를 드릴 거예요.
네. 음, 음, 음,
이분들은 어떤 사이일지 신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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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드릴게요. 천구백구십오 년
음. 생일이?
십이월 삼십.
나는 이거, 이게 생일 할 때마다 좀 웃음이 나와, 나는.
네.
어? 또,
그리고 이분은 남자 김씨고요.
어,
여자분은 천구백구십육 년
어, 생일이?
일월 십육일 여자 김씨.
오래 못 가.
아, 오래 볼까요?
음,
이 두 분은 근데 현재 어떤 사이실까요?
음. 내가 볼 때 썸은 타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아, 이분들이 스캔들이 사실 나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스캔들의 진실 여부를 선생님께 여쭤보려고요.
음. 근데 이 친구 둘 다 만만치 않다.
네. 만만치 않아요.
어, 만만치 않아.
어.
그 이 사람들을 보면은 활화산이 보여.
오.
활화산이 막 폭발하는 그 끼. 미쳤어.
그 정도로 많아요? 둘 다?
그런, 누가 그랬는데 미쳤어. 뭐 그런 노래도 있던데.
예, 예, 예.
어? 그게 느껴져, 자꾸 기운이. 어?
어.
그런 이 친구들을 봤을 때는 그런 기운이 느껴진단 말이야. 쉽게 말해서.
음, 네.
어? 그래서 둘 다 끼가 막상막하다. 어?
음, 네.
이 사람 연예인 아니야?
연예인이에요. 가수입니다, 두 분 다.
어. 야, 만만치 않다.
가, 가수가 아니면 할 게 없을 정도인가요?
미쳤다, 미쳤어. 어? 할 게 없지, 해먹을 게 없지.
끼가 너무 많아서.
어. 얘네들 그 끼가 장, 활화산이 보인다니까, 활화산. 타오르는 끼. 어? 쉽게 말하면.
네.
그리고 그 끼가 보이고, 쉽게 말해서, 그런데 둘 다 만만치는 않는데, 내가 볼 때 썸은 탄 것 같은데, 내 형태로는.
음, 아, 그래요? 네.
음, 썸은 탄 것 같고, 근데 이제 쉽게 말해서, 그, 내 기운으로 점괘는 오래 못 가.
오래 못 가요?
왜냐하면 둘 다 너무 끼가 많아. 끼가 많아서 그 끼발산을 해야 되는데, 어, 끼발산을 못하고 얘네들이 무슨 결혼까지 꼴이 난다.
음,
그건 장담 못할 것 같아. 응?
어,
그래서 어, 썸은 탄 것 같은데, 어?
음, 성격적인 궁합은 두 분이 어떤가요?
그 남자도 끼가 많은데 이 친구 남자는 소심한 부분이 있어요.
네. 음,
소심한 부분도 있지만 우물 안에 개구리 마냥 세상 밖을 잘 몰라.
어,
자기 일에는 올인을 해도 세상은 잘 몰라.
음,
쉽게 말하면. 근데 지금 그 이 친구는 약간 남자는 겉보기하고 다르게 소심한 부분이 있어요. 뭔가 번쩍번쩍해 보이고 화려해 보여.
네.
근데 소심한 부분이 있고요. 이 여자애는 뭐라 그럴까, 당돌한 데가 있어.
어, 네.
아주 당돌해요. 음, 그리고 안 할 것 같으면서 할 말 다 하고.
어, 약간 그런 이미지 맞습니다.
약간 사차원기가 있어요, 얘는.
예, 예.
어, 그래서 말도 직선적으로 하고. 그것 때문에 어, 지는 무심코 던진 돌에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아서 어, 상처를 받겠죠. 그리고 약간 모가지에 기부스가 약간 들어간 거로 나오고, 어, 쉽게 말하면.
어,
음, 그래서 지금 뭐라 그럴까, 이 여자아이는 이제 스물일곱이면 아직 어리잖아.
네.
어린데 그 뭐라 그럴까, 당돌함과 직선적임과 음, 약간 교만함과 그런 게 조금 약간 있다고 봐야 돼요.
음, 네.
어, 그래서 여자아이가 얘가 만만치는 않아요.
음,
그리고 얘 팔자가 기생팔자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만인의 연인이 되는 사주. 어, 그래서 그 만인의 연인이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은 사주야, 이 아이가. 응?
음,
사주가 만만치는 않은 사주고, 이 아이가 이제 앞으로는 이거 결혼 여자아이가 일찍 해도 안 돼. 남자아이도 그렇고. 음, 일찍 하면은 뭐 삼 년도 뭐가 깨져.
어,
왜냐하면 둘 다 이거 끼발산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어? 그걸 못하면은 미쳐 죽지. 어, 머리 풀고 풀 꽂고 나가야지.
음,
응? 그러니까 그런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직은 결혼은 안 돼요. 어, 안 된다.
안 돼요? 어, 네.
궁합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이 연인, 이 여, 인연이 길게 가는 인연이 아니다.
아,
어, 이렇게 나오니까 뭐 처녀총각이 연애하는 게 뭐 흉이야.
음, 스캔들은 어, 진실이다.
맞잖아. 응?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음, 나는 진실이라고 봐요. 어.
어,
근데 얘네들은 마인드가 그거 개념하지 않아. 스캔들 나면 어때?
어, 그래요? 어, 어,
어, 그런 개념이 없어. 어, 뭐 처녀총각이 연애하는 게 뭐 흉이야.
네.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어, 또 헤어졌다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네.
근데 얘네는 뭐, 어머 스캔들 뭐 그까짓 거 신경 안 써.
<laughs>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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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어, 옛날에야 무슨 뭐 스캔들 나는 게 뭐 흉이 되고 막 이랬지만, 뭐 이건 좋은 구설이기 때문에, 구설도 뭐 처녀총각이 연애하는 게 왜 흉이에요.
쿨하네요. <laughs> 어, 그렇죠. 음,
그래서 좋은 구설이기 때문에 얘네들 자체가 그런 스캔들 따위는 신경 쓰지도 않아.
네. 어.
어.
이 두 분은요, 어마어마한 그 팬을 가지고 있는 남자분은 방탄소년단의 뷔라는 분이고요.
네. 음. 음.
여자분은 블랙핑크의 제니.
나는 블랙핑크가 뭔지 방탄소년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나 방탄소년이라는 말은 뉴스에서 좀 봤고, 이 멤버 중에 누나가 우리 집 점 보러 왔었어.
네. 그쵸.
그래서 방탄소년이라고 어, 얘기를 했어, 나한테.
오, 어, 누나가 직접 혼자 오신 거예요?
응? 그래서 어 와서 이제 자기 개인 사정으로 무슨 뭐 물어보려고 우리 집 왔었어.
어, 어,
어, 음,
네, 어. 하여튼 두 분이 지금 열애설이 나서 한번 그 입장 발표를 안 해주시니까 신점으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음, 음, 음. 아니, 근데 처녀총각이 연애하는 건 난 흉 아니라고 봐.
네.
멋있게 젊어서 사랑하고, 어, 뭐 연애하고, 어?
음, 네.
그 시기가 지나가면 다 놓치는 거니까 내가 볼 때는 음, 좋은 징조인데 이제 신점으로 봤을 때 올해는 못 갈 것 같다.
음, 음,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마무리할게요.